카카오페이 4단계 성공하면 선착순 4,000명에게 즉시 5,000원 지급하는 이벤트 소개시켜 드릴게요. 벼 수확하고 일당 5,000원 받기 해가지고 4단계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12월 26일까지인데 선착순 4,000명이고 소진 시에는 종료가 되는 겁니다. 여기 나오죠? 선착순 4,000명 카카오페이 상품권 5,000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가보면 도전하기 해보면 처음엔 도전기회가 친구 초대로 하면은 2회가 있어요. 벼의 줄기를 손으로 살짝 잘라보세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어떻게 잘라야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세로로 맞춰서 자르는 것 같은데 여기서 기준 점수가 30점인가 봐요. 30점. 이 30점을 넘겨야 되겠죠. 딱 일치해서 딱 반드시 자르는 것 같고, 앱에서 하면은 3회가 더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더 늘어난다는 거죠. 이거 누르고 앱으로 가가지고 하면은 3회가 더 추가가 되고, 저는 29.2점까지 갔는데 어떻게 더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하여튼간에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퀴즈 타임은 최대 10,000원 당첨되는 건데 이것도 간단합니다. 요거 그냥 단 3일입니다. 3일 숫자 3 정답 도전하기 해가지고 3 눌러주시고 도전하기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정답 맞추고 밑에 당첨금 확인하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거니까 심심풀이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